내가 지금 사는것 요드의 바브의 하나님의 히브리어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삶을 이어간다는 것 쉬운 듯 하지만 사실은 매우 힘든 여정입니다. 범인들은 주위에 있는 사물들을 보면서 저것들도 살아가니 나도 내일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모든 것이 죽어있는 것에 잠시 생명이 붙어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참으로 허무한 삶 속에서 아둥바둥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르면서 좋은 것 찾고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는 어리석은 하루하루를 유지하고자 애쓰기도 합니다. 개미는 똑바로 지름길을 가는 듯이 직진하나 우리가 위에서 보면 삐뚤게 걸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경험하고 오래 생각하여 바른 길을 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잘것없는 몸부림에 지나지 않기에 그러한 삶을 인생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어리석은 삶에서 하나님이 바라고 내 나라, 내 이웃이 바라는 헌신과 순국의 삶을 통하여 새 생명을 드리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의 삶이 집을 사고 자식을 위하고 나의 유익에 머무는 단순함이었다면 그것은 개미가 길을 만들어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사람의 머리가 몸의 제일 위에 붙어 있는 것은 위에서 내리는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안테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지체들이여, 좀 더 넓고 깊은 삶 속에서 나라와 민족, 더 나아가 세계를 움직이는 꿈을 먹어봅시다. 내가 아닌 우리가 지금의 삶에서, 즉 생로병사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보이지 않는 선함의 강력함에 헌신해 봅시다. 생각의 발로를 나 중심에서 나라를 위해 세계를 품어보시지 않으시렵니까? 자, 오늘이란 새로운 날을 또 선물 받았으니 한 걸음 더 진보해 봅시다. 크고 넓고 위대하신 그분께서 우리들을 품어주시는 사랑으로 날마다 평안 속에서 강력한 열망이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